자자자자자자. 아이씨, 발. 아니 아니 욕한 거 아닙니다. 아, 욕한 거 아니에요. 발 발 발 발. <laughs> 더러운 발. 내 발도 저렇게 더럽진 않아. 자, 오늘 가져온 게임은 애쉬 워시고요. 발 씻기 게임이래요. 그래서 가져온 상태고, 자, 뭐 영어로 봐도 간단하죠? 지금 보면 tab, open menu, drop tool, pick up tool, 점프. 점프도 있어? 움직이는 게 있고 점프가 있다고? 자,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아, 소리 괜히 키웠다.
I'm a big nasty foot in your house. Guess what? It's your day to clean me. Get cracking.
와, 발 생긴 거 봐, 씨. 어, 시간 안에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건을 다른 데서 가져와야 되는 거야? 아하, 물건을 가져와야 돼!
What you waiting for? Swat these flies. <laughs>
뭐가 안 되는데? 아, 하긴 파리채 가지고 저게 떨어지겠냐고. 어?
Huh?
뭐지? 갑자기 화면이 작아졌어요. 다시 키운다. 시간이 가고 있어!
Pile of dust. My cords are stopping.
드라이기다. 태울 수 있는 건가? 이건 뭐야 도대체? 잠깐만. 일단 발톱이 겁나 길고 때 같은 게 있고 옥수수 같은 게 박혀있고 곰팡인지 버섯이 자라는 건가? 아, 잠깐만. 갖다 버려 이씨. 어?
Oh, buddy, you can use those on.
좋았어. 잘라버려 이씨. 왜 아무것도 안 되지?
Yeah, get those.
오씨, 발톱. 발톱. 아,
Hurry up, you schmuck.
발톱.
I'm getting here.
오케이, 발톱 다 잘랐고. 이런 것도 잘리지 않을까? 안 잘리네. 저기에 맞는 그 도구가 있나봐요. 여기 없어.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 이 층에 뭐가 있어. 지금 뭐야, 없는데? 아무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여기를 안 왔나? 아, 여기 처음 와본다. 아, 노래를 바꾸는 거야. 노래를 바꾸면서 화면이 작아져요. 젠장. 밖에 있나? 아, 곡괭이 있다.
Oh, so you got a pickaxe, huh?
설마.
Well, now you gotta pick these scabs.
아니, 때를 파내야 돼. 와씨, 이걸 어떻게 알아?
I ho all you want. Get these frickin' scabs off.
어, 올라갈 수 있나 본데? 올라가. 올라갈 수 있어. 좋았어.
Right tool for the job.
다 쓸 순 있는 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리 집이야 이게? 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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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Oh, call this clean?
아이 젠장.
We need to have a little chat. Bada bing!
어우씨.
Now I gotta smash your house up.
아, 그래도 발톱은 깨끗하게 잘랐다.
Them's the rules.
아우 씨, 깜짝아. 자, 일단은 위치는 다 알았죠?
Oh, so you got a pickaxe, huh?
바로 가자.
Well, now you gotta pick these scabs.
자자자자자자. 아이씨, 발. 아니 아니 욕한 거 아닙니다. 아, 욕한 거 아니에요. 발 발 발 발. <laughs> 더러운 발. 내 발도 저렇게 더럽진 않아.
Scabracadabra,
일단 자, 가위 가져가.
Don't run with those. I swear, if you don't pile of dust.
발톱 깎아, 발톱 깎아. 발톱을 누가 이렇게까지 기르냐고! 아, 발 찔러버리고 싶네 이거. 씨. 가만히 좀 있지 좀.
You <laughs>
닦게 시켰으면 어? 그냥 좀 가만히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일 층에는 뭐 아무것도 없나? 오케이, 이 층으로 올라가자.
여기에 파리채.
You smash these flies, or I'll smash you.
파리채 가지고 파리 잡는 건 알겠어. 아니, 얼마나 더러우면 발에 파리가 생기냐고.
Those things were really bugging.
오케이 오케이, 파리 다 잡았어. 그 다음엔?
<laughs>
어, 노래가 바뀌었어. 지 혼자 갑자기. 자, 노래가 바뀐 건 좋다 이거야. 아, 저 옥수수 어떻게 뽑아? 옥수수 태우는 건가? 옥수수 태워보자. 오!
Whoa, things are really popping off.
팝콘스! 야, 발에서 어떻게 팝콘이 생겨?
You're running out of time.
옥수수는 맞았어. 근데 진짜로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아, 하긴 이 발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Am I supposed to say something corny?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아무리 봐도 내가 뭔가 안 찾은 게 있나 본데? 얘도 아니야. 뭔가 하나 더 있어야 돼. 없는데요?
Oh, you call this clean? We need to have a little chat.
이 정도면 꽤 깨끗하잖아, 이씨.
Bada bing!
어우, 씨. 어, 뭐야.
Now I gotta smash your house up. Them's the rules.
아니, 애초, 아이씨. <laughs> 아니, 애초에 물건이 더 없어. 저거 어떻게 하라고. 일단 찾아봐. 이번 판은 포기하고 찾아봐. 아, 여깄네.
Get this humongous...
여깄네. 이걸로 없애는 거였네. 그죠? 작아지죠? 자, 물건 찾아와. 자, 이번에 깼습니다.
Oh, so you gotta pick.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열심히 하고 있냐, 나는.
Not too scabby.
<laughs> 오케이, 다 됐다.
<laughs> What you waiting for, huh?
파리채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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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개 약 올리네. 포, 파리가? 파리 따위가? 아, 손가락 아파 벌써.
Say goodbye, flies.
잡혀줘. 오케이, 됐어. 아, 빨리빨리. 아, 개오래 걸려요. 팝콘 하나 만드는데 다 했는데 사실상 지금
Now we...
생각해보니까 뭔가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아, 발 좀 가만히 있어봐. 발 닦아달라고 했으면은. 아, 발밖에 없는 녀석이 진짜.
This fungus is done.
이씨.
Feels good to be fungus free.
아니, 발에 뭘 키우는 거야 도대체.
The sharp!
헛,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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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십사 초. 컷! 컷!
You did all right, kid.
오케이.
I haven't felt this fresh in years.
깔끔. 아, 설마 이걸로 끝은 아니지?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가 볼 때 이 하이 스코어도 진짜 하이 스코어는 아니야. 한번 테스트 해보자. 이거 그 뭐냐, 남은 시간이 사십오 초 이상 남아있으면은 하이 스코어에 들어가거든요? 해봐.
I'm a big nasty foot in your house.
한번 해보자.
My corns are soft.
자, 팝콘부터 만들어.
Why don't you use that thing to dry 'em out?
해본다. 과연 저기 하이 스코어에 내 이름이 들어가는가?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Oh, I'm goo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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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씨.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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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누가 봐도 안 들어갈 것 같긴 하다고. 아, 혹시 모르지.
Am I supposed to say something corny here?
저거는 들어가게 해주, 해줬을 수도 있잖아. 혹시라는 게 있잖아요.
I swear, if you don't move any faster, I'm gonna turn your house into a pile of dust.
응? 혹시라는 게 있잖아. 아, 파리 녀석 잡을 때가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니야, 들어갈 수도 있어. 의외로 나만 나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놓은 거지. <laughs> 사실 그래서 누구랑도 경쟁하지 않는 나 혼자만의 그냥 개뻘짓인 거지 사실.
Fungus ain't among us anymore. Whoa, buddy! When are you so... Don't cut him too short, pal.
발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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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
Hey, toenails, right?
오케이, 발톱 개빨랐고.
I'm getting impatient over here.
아, 파리 잡다가 머리 아파. 아, 파리 잡는 게 개빡세. 오케이, 나이스.
You did all right, kid. I haven't felt this fresh in years.
자, 일 분 십구 초. 이제 원래 들어가야 돼요. 어? 되는 거 같은데? 아, 몰라. 대충 지어봐. 대충 지어봐. 됐어. 된 건가? 어? 있어. 중간에 꼈어. 이거 씨, 그거 같은데? 싱글 플레이 되니까 친구들끼리 컴퓨터 하나 가지고 돌려서 하면서 내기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친구가 있는 애들 얘기고, 나는 친구 이런 거 같이 할 친구는 없단 말이야. 이런 걸 같이 할 치-, 아니 친구가 있어도 이런 걸 같이 해주겠냐고 도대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나 혼자만의 스코어. <laughs> 요즘에 이런 <laughs> 하이 스코어를 <laughs> 이렇게 만들어. <laughs> 요즘 게임 삼천삼백 원. <laughs> 자, 애쉬워시였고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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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지가 하나밖에 없을 줄은 몰랐는데, 자, 그래도 엔딩이었으니까, 엔딩 봤으니까 크레딧과 special thanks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에시워시였습니다. 그래도 네, 잠깐 동안은 즐거웠네요. 너무 더러웠고요. 네. <laughs>